저는 전통주를 참 좋아합니다. 그 중에서도 막걸리를 좋아합니다. 물론 주량은 소주 3잔이면 실신하는 술찌지만 말입니다. 그러다 어느 날 문득 든 생각. 명색이 우리나라 술인데 종류가 이렇게 적은 게 맞나? 대체 우리나라에는 몇 종류의 막걸리가 있을까? 양조장은 얼마나 많을까? 한번 다 돌아다녀 볼까? 그래서 바로 시작해볼까 합니다. 전국 양조장 순회 프로젝트. 우선 양조장을 돌아보기 전 지도를 먼저 만들려고 합니다. 툴바에 있는 잡다한 것들은 무시하고 식품안전나라를 검색해 주겠습니다. 식품안전나라를 검색하고 포털 사이트를 클릭해 줍니다. 우측 상단 레이어 펼치기를 눌러보면 업체 검색이 가능합니다. 주제별 검색을 선택한 다음 지역과 업종을 선택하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모든 양조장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구글 지도를 검색해 주겠습니다. 나만의 지도 만들기를 검색하고 시작하기를 누른 다음 새로 만들기를 눌러주면 이렇게 나만의 지도 만들기를 할 수 있는 새 지도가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건 너무 노가다더라고요. 새로운 방법을 찾았습니다. 전국 양조장 지도를 검색하면 술달다라는 사이트에 전국 양조장 지도가 예쁘게 나와 있어요. 더술닷컴의 지도는 찾아가는 양조장을 모아둔 것으로 여행하기엔 참 좋았지만 제가 쓰기엔 별로였습니다. 모두 더하면 약 1,400개의 양조장이 검색됩니다. 이 중 폐업하였지만 업데이트가 안 된 지점도 분명 있을 겁니다. 아무튼 간단하게 우리가 가야 할 양조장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먼저 갈 곳은 이곳, 바로 대구입니다. 차가 있었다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 아쉽게도 저에게는 차가 없습니다. 그래서 버스와 기차를 타고 대구로 이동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지금 제가 와 있는 곳은 대구역입니다. 대구역에 도착을 했고요. 이제 첫 번째로 가볼 느낌주조로 가볼 건데, 느낌주조는 대구에서 분홍색 호선을 타고 가면 되는 것 같습니다. 지체할 것 없이 바로 가보겠습니다. 밖은 정말 찌는 듯이 더웠는데 들어오니까 에어컨이 빵빵하게 틀어져 있어서 굉장히 시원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너무 복잡하더라고요. 길이 무슨 미로 같습니다. 정말 길을 잃을 뻔했어요. 너무 덥네요. 그리고 이땐 아직 몰랐습니다. 연락이 안 닿는 양조장을 가는 게 얼마나 힘든 건지를요. 큰일입니다. 처음 도착한 느낌주조는 폐업이네요.
나중에 알게 된 건데 폐업이 아니라 아직 개업을 안 한 거였습니다. 사장님께서 연구를 좀 더 하시고 가을쯤에 오픈을 하신다고 하네요. 첫 번째로 갔던 느낌주조가 문을 닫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고 있는 곳은 상동함장이라는 곳인데요. 협동조합에서 술을 만들어 팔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 지금 버스를 타고 한 20분 정도 이동을 했습니다. 열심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동함장마을 같은 경우에는 아직 그렇게 유명한 양조장은 아니라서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들이 훨씬 많을 거예요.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아, 이렇게까지 더워도 되는 건가 싶을 만큼 덥네요. 오늘 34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길을 잘못 들었습니다. 이쪽이네요. 그렇게 한 20분 정도 걸었을까요? 상동 함장마을 막걸리를 드디어 찾을 수 있었습니다. 지도상으로는 이 근처에 상동함장 협동조합, 아, 저기입니다. 드디어 찾았어요. 오늘 영업을 할지 모르겠네. 사실 연락을 드리고 싶었는데 연락이 잘 닿지 않아서 무작정 찾아간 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불안했습니다. 술을 산 다음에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정말 다행히도 사장님께서 너무 친절하게 환대해 주시면서 인터뷰 허락까지 해주셨어요. 이건 간이증류기라는 장치입니다. 증류를 해가지고 나온 원주는 보통 이제 한 60, 70도 가까이의 원주가 나오지 않나요?
아, 이거는 저희가 탁주 알코올 측정 용도여서 알코올이 그렇게 높진 않아요.
네. 네.
탁주를 이제 지금 저희는 11도짜리 탁주를 100ml 받아서 이제 증류를 하면은,
네. 아, 거기에 나오는 알코올이 얼마나 있는가?
예, 예.
증류기에 대한 설명을 들으면서 인터뷰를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 저게 저희는 11도라고 지금 판단을 하는데 실제로
왜 막걸리를 시작하셨는지부터 한번 여쭤봤어요.
다른 주류들보다 일단 접근하기가 용이하고 또 조금 더 요즘 젊은 세대분들도 이제 많이 접하는 주류다 보니까는 이제 조금 더 친숙하게 갈 수 있는 막걸리로 시작해서 증류식 소주까지 이제 만들어 보자는 계획으로 목표로 이렇게.
네네. 많이, 소주까지. 앞으로 차차 약주, 소주까지도 노려보신다고 하십니다. 보통 6, 7도밖에 안 되는 막걸리 도수를 10도가 넘게 만드신 이유는 아무래도 풍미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옛날 시골에서 먹던 농주를 먹어보면 굉장히 찐득하고 도수가 높아서 금방 취하거든요.
어쩌면 어르신들이 시작했던 함장마을 막걸리인 만큼 그때의 막걸리를 조금 추억하는 의미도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원주를 잘 접하지 못한 분들한테 조금 더 이제 뭐 막걸리 본연으로 갖고 있는 풍미, 진한 풍미의 맛을 한번 전해드리는 게 좀 좋지 않을까. 현재 저희 지금 요 11도짜리 제품은 대중적으로 판매를 해보기 위해서 팽화미라는 이제 가공된 쌀가루를 사용해서 지금 만든,
네. 네네. 함장마을의 막걸리는 팽화미라고 하는 조금 특이한 쌀을 사용합니다. 보통 맵쌀이나 찹쌀을 사용하는 다른 막걸리들과는 다르게 가공된 쌀을 사용해서 조금 대중적으로 다가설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접하기 좋은 가격대로 일단 맞춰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울리는 안주에 대해서도 여쭤봤는데요.
상동 함장마을 11도짜리 막걸리는 탄산은 없고요.
네.
그리고 약간 신맛이 나는 막걸리인데요. 그래서 아무래도 저는 그냥 그 식전주
실제로 먹어본 막걸리는 상큼, 아니 거의 시큼에 가까울 정도로 신맛이 강했습니다. 탄산도 거의 없었고요. 그래서 막걸리만 먹었을 때는 조금 진입장벽이 있는 느낌이었는데요. 오히려 안주랑 같이 먹으니까 정말 화이트 와인이 따로 없을 정도로 산뜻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어울리는 안주는 뭐 족발, 매콤한 거, 짭짤한 거, 달콤한 거 아무거나 어울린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사장님의 픽은 빵 같은 담백한 안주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바람에 대해서 여쭤봤습니다.
좋은 건 일단 저희가 그 수성구 두란길에 있는 음식점들의 저희 막걸리들이 이제 많이 매장에 입점을 해가지고 대구에서 아직 저희 모르시는 분들이 <laughs> 너무 많아서 그래도 이제 지역에 있는 분들한테 조금 더 알려지기를 원하고, 또 조금 더 나아가서는 이제 규모는 작지만 증류식 소주를 만들어서 좀 부가치가 높은 이제 주류를 좀 판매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네. 상동 함장 막걸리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전통 막걸리 치고는 굉장히 저렴한 2,500원, 3,000원, 그리고 식당가 5,000원 정도에 판매가 되는 술입니다. 다른 전통식 막걸리가 2만원대에 거래되고 있다는 걸 생각해보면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에요. 영상에는 담기지 않았지만 굉장히 많은 질문을 했습니다. 그만큼 사장님의 경영 철학이나 막걸리를 담글 때의 진실성도 알 수 있었고요. 그리고 아직 판매되는 제품은 아니지만 한번 먹어보라고 권해주신 증류식 소주가 있는데 그게 아주 요물이었습니다. 솔직히 제 입맛에는 막걸리보다도 그 소주가 너무너무 맛있어서 꼭 사 먹고 싶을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스포를 더 하자면 오늘 인터뷰는 이게 전부입니다.
세 군데를 돌아다녔는데 단 한 군데밖에 열려있는 곳이 없었어요. 아쉽게도 말이죠. 상동함장 생막걸리는 지역 어르신들이 만들기 시작한 지역 협동조합 막걸리였습니다. 그것을 조금 더 다듬고 리뉴얼해서 지금 제품화를 준비 중이었고요. 저는 운이 좋게도 한번 먹어볼 기회가 있었는데 여러분께서도 한번 기회가 되실 때 드셔보시면 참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첫 번째 양조장 인터뷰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이따가 리뷰를 제대로 하겠지만 상동함장 생막걸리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듯이 탄산이 정말 거의 없고 산미가 아주 높아서 굉장히 유니크한 막걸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정상 숙소로 들어가 보려고 했는데 느지골을 정말 강력 추천해 주셔서 느지골로 한번 이동을 해볼까 합니다. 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저는 지금 다음 양조장을 찾아왔습니다. 아까 스포해드렸다시피 이미 이 양조장은 문을 닫았더라고요. 조금 더 일찍 올 걸 그랬나봐요. 한번 가보죠. 잠겼나요? 그러면 잠겼네요. 큰일입니다. 거금 10,000원을 주고 택시를 탄 여기도 문을 닫은 것 같아요. 오늘 쉬는 날인 건지 문을 닫았네요. 다른 곳을 한번 들려볼까도 했는데 날이 너무 더워서 술이 식어질까봐 일단 숙소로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느지골의 대추약주는 다음에 한번 꼭 먹어보기로 하고 오늘 가지 못했던 느낌주조도 가을에 한번 다시 가보기로 했습니다. 세 곳을 방문해서 한 곳이라도 인터뷰를 딸 수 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남은 두 곳은 제가 다음번에 꼭 한번 다시 들려볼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대구의 멋진 막걸리와 함께 돌아와 시음회를 가져볼까 합니다. 주류항이라는 소매점 사장님과의 인터뷰와 맛있는 술 리뷰를 기대하면서 기다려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전국 양조장을 모두 돌아볼 때까지 멈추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